안녕하세요. 맘띵입니다. 이제 서서히 한 이번 중간고사 끝나고 기말고사 시즌 다가오면 이제 반수 문의가 좀 많이 들어옵니다. 작년에도 반수 문의가 많이 들어오고 재작년에도 반수 문의가 항상 반수 컨설팅이 들어오는데 이제 오늘은 이제 반수에 관해서 좀 말씀드릴까 해서 방송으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이제 반수를 하는 학생들 같은 경우는 당연한 거죠. 현재 다니고 있는 대학교가 마음에 들지 않아요. 그리고 자신의 내신과 비교과가 그 대학교를 다니기는 아까운 겁니다. 그래서 더 좋은 대학교를 가기 위해서 이제 반수를 이제 결정하게 됩니다. 또한 우리 부모님들도 이 아이가 더 좋은 대학교를 가기를 바라시는 건 당연히 우리 모든 대한민국 부모님들의 마음이잖아요. 그러면 이제 반수 컨설팅에 들어오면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가능성이 50%도 아니고 50% 이상이 될 때만 이제 진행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제 생활기록부를 분석을 하고 그때 당시에 대학교에다 제출했던 자기소개서도 분석을 하고 특히 면접을 어떻게 했는지, 면접 대답을 어떤 식으로 나갔는지를 그 점에 관해서는 대략적으로 분석을 하면서 이제 반수 가능성을 봅니다. 그럼 대부분 이제 제가 쭉 컨설팅을 보고 애들 분석을 하게 되다 보면은 대부분 소신 이상 합격이 안 되는 이유가 있어요. 대략 네 가지거든요. 이제 반수를 결정했던 애들. 첫 번째가 이제 생기부 관리가 그냥 평범한 아이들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아이들인 거죠. 내신은 나쁘진 않아. 내신은 그래도 3점대 이상 정도 그런 아이들이거든요. 근데 3점대 이상 되는데 내신은 나쁘지는 않은데 그 점수들의 아이는 소신 이상을 합격하기를 바래요. 나름 좀 생활기록을 관리했다고 하는데 교과 전형으로 그 점수대로 대학교를 가버리기 때문에 좀 이게 허무한 거고로도 나는 나름 열심히 했는데 왜 그렇지? 그런데 생활기록부를 보면 열심히 했다라기보다는 그냥 모든 대한민국 고등학생들이 그냥 평범한 생활기록부. 네, 그게 첫 번째 이유고요. 근데 두 번째가 자기소개서가 엉망입니다. 이제 작년 같은 경우에 한 여학생을 이제 경희대를 이제 반수를 이제 합격시켰거든요. 근데 이제 그 여학생 같은 경우가 봤더니 이제 생활기록부를 분석도 하고, 그다음 학교, 그 다녔던 학교 보면은 이제 편차도 나쁘지 않은 학교예요. 그 다음에 비교과도 엄청 좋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나름 열심히 한 흔적들이 보이고 나름 기록이 나쁘진 않았습니다. 그런데 자기소개서가 엉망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 여학생한테 그랬거든요. 어머니랑 같이 오셔가지고 얘 떨어진 건 자기소개서 또 떨어진 게 100%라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자기소개서를 다시 첨삭하고 다 싹 뜯어 고쳤죠, 자기소개서를. 그래서 자기소개서를 싹 뜯어 고치고 해서 첨삭을 해서 최종적으로 경희대에 합격을 했습니다. 그 여학생. 그래서 자기소개서가 엉망인 학생이었고, 그 다음 세 번째, 면접을 제대로 준비하지 않았던 아이들이요.
이제 대부분 학교에서 이제 면접을 준비해 준다라고는 하잖아요. 그런데 이제 면접을 학교에서 해주면 한 명, 두 명 정도 해주는 거죠. 그 다음 또 어떤 학교 같은 경우는 좀 이런 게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학교 입장에서는 이제 더 좋은 자기 고등학교에서 명문대를 가는 학생이 이제 많아야 되잖아요. 지방대보다는. 그래서 학교에서 이제 1등급 라인 아들만 좀 선생님도 한 3명, 4명 앉으셔가지고 이제 면접을 진행하면서 거기서 뭐 이제 이렇게 코치 해주시잖아요. 근데 대부분 이제 3등급 정도 이하 아이들 같은 경우는 학교에서 한 번 정도 리허설 해주거나 아니면 친구들끼리 하라고 하거든요. 친구 한 3명 정도 앉아있고 4명 정도 앉아있고 한 명씩 돌아가면서 이제 면접을 이제 리허설을 하는데 솔직히 물론 그것도 나쁜 건 아니죠. 하긴 해야 되겠지만 효과가 좀 저는 좀 크다라고 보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면접에서 떨어져 나와 대부분 이제 또 어떻게 준비했냐 그러면 대부분 이렇게 준비를 했더라고요. 그럼 어떻게 대답했냐 그러면은 네, 대답도 허술한 거였던 거죠. 그래서 면접을 제대로 준비하지 않았던 아이들이 있었다라는 점이죠. 그래서 이제 한 남학생 같은 경우는 이제 반수를 해서 이제 건국대를 들어갔거든요. 그런데 그 남학생 같은 경우는 자기소개는 나쁘지 않았어. 생활기록부는 뭐 평범하지만 그래도 자기 전공과 관련해서 일치성을 쭉 보였습니다. 다만 이제 심화 과정은 좀 약간 미흡했지만, 근데 봤더니 면접에서 미흡했더라고요. 그다음 이제 네 번째가 전형을 잘못 선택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이제 어떤 학생들 같은 이제 이런 학생들 같은 경우는 종종 많이 있어요. 전형을 잘못 선택했다라는 것은 이제 일반 전형은 해당되지 않고요. 이제 특히 이제 농특 학생들 기회균형 선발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기회균형 선발은 자기가 농특이 된다고 그러면 농특으로 막 지원해버리는 아이들 종종 있습니다. 근데 이제 종종 그러거든요. 농특 같은 경우는 이제 커트라인이 일반 전형보다 커트라인 높은 학교들이 있어요. 커트라인 높습니다. 거기에. 예를 들어 하나 볼까요? 서울대 같은 경우가 이제 지균이죠. 이제 지균이라고 하겠죠. 지균 같은 경우는 1점대 초반 학생들은 이제 커트라인 형성도 있잖아요. 근데 서울대에서 일반 전형 있잖아요. 일반 전형 같은 경우는 1점대 초도 있지만 1점대 중후반 쪽으로도 커트라인은 많이 분포가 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전형을 잘못 선택해가지고 특히 저 아이는 일반 전형으로 지원하면 합격할 수 있는데 농특으로 지원해가지고 떨어지는 그런 학생들, 그런 사례들이 종종 있어서 총 4가지 사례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올해부터는 이제 지균이 늘어났죠. 그 다음 농특 선발도 늘어났는데 이제 전형을 잘못 선택한 건 뭐 작년, 그다음 재작년 이런 아들 케이스가 있었다라는 점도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은 반수를 결정하실 때 항상 이 세 가지를 꼭 고려하셔야 돼요. 첫 번째, 3학년 2학기 생활기록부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물론 이제 반수를 하기 때문에 3학년 2학기 생활기록부까지 모두 이제 반영이 되는 거잖아. 그것 때문에 내신도 보고 비교과도 봐야 되는데, 이제 반수에서 아이들의 자신이 없는 이유가 말 그대로 무엇이냐면 3학년 2학기 기록이 좀 빈약하고 내신이 좋지 않기 때문에 가혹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대학교 평가자는 알아요. 물론 3학년 2학기 기록도 좋긴 좋아야 되겠지만 1학기 때만큼 좋은 기록이 나오는 아이는 거의 없습니다. 좀 떨어지잖아요. 그래도 어느 정도 비교과 활동을 잘 채웠는지 그 좀 확인하실 필요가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무엇이냐면 자기소개서 유무 꼭 확인하실 필요가 있고, 일단 세 번째가 이제 면접이 반영이 어떻게 되는지, 그다음 네 번째가 무엇이냐면 모집 인원과 전형에 유리한지 꼭 파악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말 그대로 무엇이냐면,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는 지금 내년부터 좀 이게 좀 많이 좀 변화가 많이 커졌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지금 그 재수생, 반수생이 뭐 지원할 전형이 따로 있고, 그 다음에 재학생만 지원할 수 있는 전형이 지금 따로 이제 구분되어 있죠. 명확히 명시되어 있기 때문에 자기가 그 전형으로 들어가려고 하는데 자기가 유리한 전형이단 말이에요. 그런데 과연 자기도 그 전형을 이제 지원할 수 있는지 그 점을 좀 여러분들 고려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예를 들어서 좀 이 정도 보셔야 되겠죠. 아, 나는 이건 약하기 때문에 안 되겠어. 뭐 교과를 지원해야겠다라는 근데 그런 게 있는 반면에 또 무엇이 있냐면 여러분 무엇이 있죠? 서류를 평가하는 것도 내년 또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모집 인원과 전형에 유리한지 먼저 파악을 하시고, 일단 3학년 2학기가 완전히 상기 완전 바닥인지 아닌지, 그래도 어느 정도 3학년 2학년 생활 기록도 괜찮아야 되겠죠. 그 다음에 자기소개서가 그때 어떻게 기록이 되어 있었는지, 그 다음에 자기가 면접을 제대로 준비했는지 안 했는지, 이 모든 것을 고려하셔가지고 반수로 가능성이 그래도 50% 이상이 되겠다라고 하시면 여러분들 그 지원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제 컨설팅을 하면서 이제 저는 아이들은 딱 그거였습니다. 딱 두 가지였습니다. 대부분 자기소개서 면접 때문에 떨어지는 사람이 굉장히 많았었어요. 보니까. 그래서 반수 컨설팅을 하면서 여러분들 자기소개서와 면접을 완벽하게 준비하실 필요가 있다라는 점, 그렇게 할 때 반수에 성공하는 여러분들 선배님들이 많이 계셨기 때문에 지금 반수를 준비하는 우리 학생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